재물복이 좋은 사람의 사주 구조와 관상에 대해 질문 올립니다. 스승님께서는 40여 년이 넘게 운명 상담을 해오신 대학자이십니다. 스승님께서 지금까지 상담을 해오시면서 재물복이 제일 좋았던 분의 사주 구조와 어떤 관상을 가지고 있었는지 또 재물의 액수는 어느 정도였는지가 궁금하여 질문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과연 그런 분들을 몇 명이나 만났을 것 같습니까? 많이요? 뭐 제가 세보지는 않았지만 많이 만나보았습니다. 우리나라 정재계 재벌들도 친견 상담을 많이 했고, 여러분이 이름만 대면 아는 H로 시작되는 그룹, 응? 네, H로 시작하는 그룹, 또 니은자는 영문으로 뭐라고 합니까? M? L? L 아닙니까? 네, L자로 시작하는 그룹. 회장님도 저랑 아주 각별한 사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름을 대면 안 되니까 <laughs> 이렇게 K로 시작되는 그룹도 만난 적이 있고, 그리고 제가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만드는? 이 보일러 만드는 회사. <laughs> 예, 보일러 만드는 회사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보일러 만드는 회사 그룹 회장님도 제가 만난 적이 있고 등등의 우리나라 아주 큰 재벌들을 참 많이 상담도 했고, 또 이렇게 참 나름대로 풍수에 대해서도 지도를 해준 적이 있습니다. 그래, 개인 상담뿐만 아니라 그 회사라든가 가택이라든가 이렇게 풍수도 상담을 해주고 조언해 준 적이 있습니다. 그 L자로 시작되는 그룹은 정말 회사, 또 자녀들 집, 또 그 돌아가시면 묻힐 곳까지 제가 다니면서 풍수를 봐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그분 자산이 얼마인지 제가 구체적으로 물어보지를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대략 알기로는 몇 조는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응? 몇 조? 최소 몇 천억. 몇 천억에서 몇 조 정도 되는 분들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한테 당신이 재산이 몇 조냐고 물어보지 않았어요. 그냥 대략 몇 조에서 몇 천억은 되는 분들이다. 근데 그분들 사주를 보면 정말 사주에 재복이 많아서 큰 재벌이 된 분들도 있었고, 사주에는 그렇게 뚜렷하게 드러나지 않았는데 조상의 음덕으로 재벌이 된 분도 있습니다. 조상의 음덕. 그래서 역시 조상의 음덕도 중요하구나라는 걸 제가 느낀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 알다시피 삼성 이병철 회장 사주라든가 정주영 회장 사주는 인터넷상에도 나와 있고 모든 역술인이 다 아는 사실이에요. 그럼 이런 분들은 사주에도 딱 재국이 좋으며 식재가 발달돼 있으며 정말 갑부사주라고 딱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그 외에 재벌들 몇 분은 재복은 있다고 나오지만 그렇게 100% 재벌이라고 쓰여 있지 않은데도 재벌이 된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조상님 산소를 잘 모셨고 조상의 음덕을 받아서 갑부가 되었구나라는 걸 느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상님 산소라든가 조상님의 음덕도 무시할 수 없구나, 이걸 실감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건 선천적으로 타고난 팔자의 재벌도 있고 또 조상의 음덕으로 그 공덕에 의해서 재벌이 된 경우도 있고 또 후천적으로 복을 많이 지어서 재벌이 된 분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알고 평가를 해야지 모든 것을 사주만 좋아서 재벌이 됐다라고 단정 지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 여러분이 이런 걸 참고적으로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재벌들 관상도 많이 봤는데 대표적으로 그 관상을 보면 코에 복이 있었고 귀가 잘생겼더라고요. 그러면 여러분이 알다시피 코는 재복을 뜻하니까 맞습니다. 코는 명예와 재복을 뜻해요. 그래서 코가 대체적으로 다 잘생겼었고 귀가 잘생겼는데 귀가 부처님 귀처럼 크고 늘어졌어요. 대체적으로. 근데 여러분 왜 귀가 잘생겨야 정치도 하고 재벌도 되는지 아십니까? 모르겠어요? 아는 분 손 들어봐요.
인기를 불러오니까 귀가 커야죠.
뭐를 불러온다고요?
인기.
인기?
잘 들을 수 있어요.
잘 들을 수 있어서? <laughs> 또 인기를 불러온다. 근데 두 분 다 일리는 있는 말인데 정답은 아니에요. 귀는 새로 말하면 날개를 뜻해요. 그러면 우리가 날개가 커야 멀리 나르지요. 여러분 독수리, 매가 어때요? 멀리 나르잖아. 그리고 자기 몸집보다 더 큰 것도 딱 물고 날르지요. 그죠? 날개가 크니까. 근데 관상학적으로 귀는 날개를 뜻해요. 그래서 대부분 정치인이나 재벌들이 귀가 크고 잘생겼습니다. 그래서 귀가 크고 잘생기면 새로 말하면 날개가 크고 멀리 날 수 있는 힘이다. 그래야만이 어때요? 창공을 멀리 나르고 사냥을 잘할 수가 있거든. 그런 원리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결같이 제가 상담한 분 재벌들 중에서 코하고 귀가 잘생긴 걸 느꼈고 세 번째 입이 또 잘생긴 걸 느꼈습니다. 왜 그러냐? 입은 식복도 뜻하고 이게 운영자의 힘이거든. 입이. 또 말년을 뜻하고 운영자의 힘, 말년, 복을 뜻하기 때문에 입이 잘생긴 분들이 재벌이 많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코가 잘생기고 귀가 잘생기고 입이 잘생겼는지 오늘 가시면 거울을 뚫어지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스승님 관상하고
제 관상이 어떠냐고요?
스승님 닮으신다고 스승님 말씀하시는 게 지금 말씀하시는 게 스승님 관상하고 딱 닮으셨.
예? 아, 제 관상을 말하고 있다고요?
예.
<laughs> 저는 제 관상을 말한 게 아니고 제가 경험을 말씀드린 겁니다.
닮으셨.
근데 이제 여러분이 제 관상을 보시고 어떻게 볼지는 뭐 제가 평가할 일은 아니죠. 뭐 좋게 보든 안 좋게 보든 여러분 마음입니다. 근데 이제 제 얼굴을 여러분이 보셨을 때 이목구비가 뚜렷하지요? 뚜렷하면 일단 생각이 바른 겁니다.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힘이 있고 이렇게 바르게 생길 경우에는 일단 그 사람 마인드나 의식이나 정신이 바르게 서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길흉화복에 대한 문제는 여러분이 알아서 생각하시고, 그래서 제 얼굴을 제가 평가하는 건 옳지 않기 때문에 말하지 않겠지만, 이목구비가 바르고 힘이 있고 이 목소리가 힘차게 나온다는 것은 사상과 이념이나 그 정신이 바르게 서 있다는 걸 뜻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저의 바른 정신은 믿어도 된다는 뜻입니다.